울진 지역 산불이 쉽게 잡히지 않고 있습니다.
산림당국은 내일 오전까지 큰 불 진화를 목표로 총력을 다한다는 계획입니다.
에서 발생한 산불 진화가 쉽지 않습니다.
이 불 가는 게요, 여기서 가는 게 차보다 더 빨랐대. 차보다가 그래 말도 못하지. 십일 일인가 뭐 그래 탄에 그래 뭐 말도 못하죠. 뭐 미치겠지. 뭐 뭐 뭐 뭐 고스란히 뭐 피해를 봐. 뭐 어쩔 수 없어요. 뭐 뭐 뭐 손댈 수도 없고 뭐 보고만 바라보고만 있을 수밖에 없어요.
산불은 초기에 발견해서 초기에 진압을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불의 형상이라든지 화염, 연기의 그런 정보를 광학 카메라를 가지고 그 인공지능 기술을 통해서 학습을 시킨 후에 인식할 수 있는 기술을 탑재가 가능합니다. 열 같은 경우에는 열화상 카메라를 사용하게 되면 좀 더 명확하게 그 열의 발생 유무를 확인을 해서 그 정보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드론에서 산불을 인지하게 되면 실시간 인지한 결과와 풀에이치디급 영상까지 실시간으로 전송이 가능합니다. 지상에 있는 사용자나 또 원거리에 있는 관제실로 그 후속 대응을 진행할 수 있도록 실시간으로 전송을 해서 소방당국의 초동 대처가 가능합니다. 예, 초기에 산불을 발견했을 경우에 추가적으로 어, 드론에 소화물품이라든지 구호물품을 탑재해서 산불 지역의 요구조자에게 그런 물건을 전달할 수도 있고, 초기 상황에 소화탄이라든지 소화액을 드론에 탑재하여서 산불이 발생한 현장에 초동 대응이 가능한 드론도 어, 보유하고 있습니다. 내건이나 제머를 탑재해서 테러 위협을 방지하기 위해서 불법 드론을 제압할 수 있는 번호판을 인식해서 어떤 용의자의 차량을 발견한다든지 그 무너진 터널이라든지 그런 실내 공간의 지도를 생성한다든지 어, 익수자를 자동으로 발견을 하고 그 발견된 익수자에게 구명안을 투하, 전달할 수 있는 기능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예, 케이티의 어, 국민안전 알앤디 지원을 통해서 저희 재난치안용 무인기 기술 개발을 성공적으로 완료할 수 있었고, 또 그 과제를 기반으로 다양한 재난 현장에 활용할 수 있는 드론을 사업화하는 데 어, 큰 도움을 받았습니다.
그거를 해가지고 초기에 불 잡아가지고 앞으로 이런 일이 없으면 뭐 그보다 더 좋을 일이 없죠. 아, 요번에 너무 고생이 많았어요. 불 안 나고 참 뭐 얼른 집을 지어가지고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어요.